휴베이스.
이게 가능성 높은 부작용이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보면은 플라스타 파스 제형 제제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는 접착제 때문에 생기는 피부 트러블이 있을 수 있고요.
뭐야? 네.
두 번째는 그 성분에서 기인한 부작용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성분 때문에. 네.
그래서 의약품이거든요. 약국에서만 파는 이유는 가능성 높은 부작용 때문인데, 첫 번째가 소염진통제 부작용, 알러지라든지.
생각보다 소염진통제류에 알러지 갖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음. 많아요, 정말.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알러지라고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어떤 소염진통제 드시고 나서 눈이 붓는다거나 두드러기가 난다거나 호흡이 어렵다거나 하는 것들은 다 소염진통제 부작용입니다.
근데 사실 모르시는 분들은 내가 파스를 붙였다고 해서 호흡이 잘 안 되고 눈이 붓는다는 거를 연관을 지어서 생각하시기가 되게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사실 파스는 또 국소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전달되는 케이스가 많진 않은데, 파스도 마찬가지로 많이 붙이게 되면 그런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어요. 실제 예전에 이십 대 후반의 여성 환자가 플루비프로펜이라는, 얘도 마찬가지로 소염 진통제 제제의 파스인데 몸이 이제 아프니까 여러 군데 붙였어요. 근데 이분이 원래 천식이, 천식이 이제 기왕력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천식 발작을 했는데 응급실에 갔더니 어, 막 약을 넣어도 잘 안 되는 거야. 근데 보니까 파스를 다 떼니까 천식 발작이 멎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파스를 사실 때 사실 약사님들이, 약사도 마찬가지고 이제 소비자도 마찬가지고 서로가 이제 교차해서 알러지 체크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진통제 알레르기가 있으셨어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본인이 또 어떤 알러지가 있을 때는 항상 알러지 약력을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새 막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하는 문화가 아니잖아요.
아니죠.
뭐 이렇게 물어보면 또 짜증나는 문화거든요. <laughs>
약국에 들어오시면 대부분 뻔히 제가 있는데도 눈을 안 마주치시고 먼저 한번 쓱 둘러보시고 못 찾으면 그때 물어보시거든요.
네네네.
음.
네, 이게 좀 안타까운데 사실 고객이 가진 권리 중에 하나는 질문을 할 수 있는 권리, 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러지 약력을 꼭 이야기해 주세요.
예, 꼭 이야기하죠. 되게 중요해요.
예, 예, 정말로 중요합니다. 내가 예전에 어떤 약을 먹었는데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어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약사들 다 알아듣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 해주시면 좋고, 관련돼서 논문을 몇 개 보여주실 게 있다고 하셨어요.
네, 방금 이 천식발작 이야기의 연장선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천식발작 같은 경우가 한 번 붙였다고 갑자기 나타나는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서서히 나도 모르게 노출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이 소염진통제가 유발하는 천식발작을 우리가 엔세이드 유발 천식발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스피린이라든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렇죠. 음, 음, 네네.
얘네 한번 보시면, 어, 이 년, 막 십 년, 오 년, 팔 년 이렇게 Expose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한 번 써서 한 게 아니라 점차 점차 나도 모르게 계속 계속 노출이 되다 보니 어느 순간 천식 발작이 생긴 경우들이 점차 생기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내가 뭐 아스피린이라든지 아니면 소염진통제 류에 의해서 알러지라든지 뭐 호흡 또는 천식 기왕력이 있으신 분들은 내가 꼭 이런 기왕력이 있다라고 약국에서 얘기해 주실 필요가 굉장히 있겠고요. 그리고 이 아스피린이나 소염진통제에 의해서 생기는 천식 발작은 천식 인구 중에 약 칠 퍼센트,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아니, 백 명 중에 일곱 명 정도니까 적지 않은 숫자거든요.
음. 백 명 중에 일곱 명.
그래서 요거는 꼭 유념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케토프로펜 같은 경우 이제 또 약간 더 부작용이 많죠.
예, 광과민 반응이라고 하는 부작용이 케토프로펜에 특별히 조금 더 많다라고 하는데요.
네. 음, 음,
오, 광과민, 그러니까 말 그대로 햇빛을 받으면 피부가 과민하게 반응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음,
사진 보시면 이렇게 피부가 벌겋게 되는데, 어, 케토프로펜의 농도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광과민, 어, 확률이 더 증가한다고 해요. 그래서 보통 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광과민 그 활-, 확률이, 확률이 조금 더 많아진다고 보시면 되겠고, 다른 소염진통제 류보다 케토프로펜의 유난히 조금 더, 어, 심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케토프로펜 중에서도 우리 파스가 붙이는 것뿐만 아니라 바르는 겔 형태의 파스도 많이 나오잖아요.
음, 네네. 네.
그런데 케토프로펜 바르는 겔 타입하고 붙이는 파스 타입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파스 타입보다는 바르는 겔 타입에서 광과민 반응이 더 많이 발생을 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조금 넓게 바르고 아무래도 흡수도가 더 좋아서 그런가?
흡수도 좋을 뿐더러 붙여있는 파스는 파스 기재 자체의 빛이 투과를 좀 덜하기 때문에 광과민이 조금 덜하지만 겔 타입은 바로 그 자리에 햇빛이 닿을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더 확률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사실 이런 논문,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파스를 붙여놓고 이 사람을 햇볕으로 데려가지고 논문 연구를 할 수는 없어요. 연구 윤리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연구는 할 수 없는데 이렇게 연관 지을 수는 있어요.
그렇죠.
예를 들면 내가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랑 이제 팔목이 아파서 이런 데 파스를 붙이고 아, 오늘 산에 가야겠다.
음,
이러고 등산을 가는 거죠. 등산을 가는데 햇볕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야호! 이렇게 햇볕을 본 거예요. 어? 그래서 집에 왔는데 아, 몸이 왜 이렇게 가렵지?
간지, 음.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꼭 여- 이렇게 연관돼 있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렇게 연구 논문을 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사실 이런 연구 같은 경우 역학조사라서 거꾸로 가야 되거든요. 그런 부작용이 있다 그래서 오시면 그걸 기록을 한 다음에 거꾸로 그걸 다 나중에 메타 분석을 해가지고 연구 논문을 쓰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는데 이렇게 예상해 볼 수는 있는 거죠.
그렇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케토톱 같은 경우는 광과민성 부작용이나 다양한 소염진통제 부작용 때문에 십오 세 미만이 금기잖아요.
네.
그런데 초등학교 아이가 이제 다리가 삔 거예요. 그래서 엄마들이 이제 케토톱 집에 있는 거 잘라가지고 붙여줬어요. 근데 초등학교 아이들은 어떻죠? 막 뛰어놀잖아, 축구하면서. 어, 근데 다리에 파스 붙인 채로 아이가 막 뛰어놀아서 하루 종일. 집에 왔더니 그쪽 피부가 막 벗겨져 버린 거죠.
그쵸.
그런 케이스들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부작용 케이스입니다.
그렇죠. 앞서 얘기했듯이 우리 운동을 하게 되면 혈류량도 늘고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유효 성분들이 몸속으로 더 늘어, 들어올 확률이 더 커지니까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어른들보다 표면적이 또 넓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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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 부작용이 발생할 빈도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파스가 연령금기가 있는 거죠.
연령기가 꼭 있죠.
네, 그래서 연령금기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국내 소염진통제 파스는 뭐다?
약이다.
약이에요. 소염진통제 약입니다. 그래서 소염 진통 효과가 정말 좋고요. 그리고 위장장애가 덜하다는 이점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한 것처럼 피부 부작용이라든지 소염진통제 자체 부작용은 언제나 생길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내가 피부 부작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파스에 보시면 뭐 열두 시간 지속 효과 뭐 이렇게 적혀있는 파스들 요새 많은데 열두 시간 붙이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피부가 약하면 아까워도 그냥 네 시간 지나면 떼버리시는 게 좋으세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워도 그 자리에 붙이지 말고 그 옆에 자리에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오늘 소염진통제 파스 중 플라스타, 유명한 케토프로펜 성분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뭘 알아보나요?
카타플라스마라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수분 비율이 높은 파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내일 만나요.
안녕!
휴베이스. 빰빰빰. 휴베이스. 빰빰빰. 휴베이스.